네, 수학 1의 325번 개념원리 연습 문제입니다. A 원판과 B 원판이 있는데요. A 원판은 B 원판과 중심은 같은데 여기 등분을 한 다음에 1, 2, 3 이렇게 쭉 쓰다가 n-1, n까지 표시를 했고요. 원판 B는 거꾸로 등분을 했어요. 얘하고 똑같아, 반지름이. 근데 좀 작게 그렸지만, 근데 반대로요. 뭐라고 했느냐면 반시계 방향으로 그리되 시작점에서 여기 1, 2, 3, 4 이런 식으로 거꾸로 가다가 n-1까지 썼다는 얘기야. 근데 이 A하고 B라는 것을 두 개를 이렇게 중심이 같다고 했으니까 겹칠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했느냐면 A의 번호 1에다가 원판 B의 번호 N이 겹쳐지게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지금 A를요. A하고 B가 중심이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반지름의 길이도 같다고 되어 있지만 그냥 문제를 풀기 위해서 크기가 좀 다른 원으로 그려볼게요. A의 번호 1에다가 A의 번호가 여기였다고 할게요. 이게 A였다고 할게요. 바깥쪽에 큰 걸 B라고 할게요. 근데 번호 A의 1번에다가 원판 B의 N이 겹쳐지게 할 거래. 여기 n-1이 아니라 N에서 끝나야죠. 지금 여기 N이 올 거야. 그럼 요 녀석은 1, 2, 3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애라고 했었고요. 원판 B는 여기가 N에서 끝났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애였거든. 그래서 여기가 1, 2, 3 이런 식으로 쭉 와서 여기 자리에 n-1, 여기 자리에 n-2, 여기 A가 4였을 때 n-3 이런 식으로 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겹쳐지는 A의 번호와 B 번호를 곱해라 라고 했습니다. 겹쳐지는 부분들의 곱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1과 n을 곱하고 2와 n-1을 곱하고 3과 n-1을 곱하고, 자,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A의 원판이 n까지 왔을 때 B의 원판은 1이었던 거예요. 그죠? 요거 바로 한 칸 앞에는 A의 번호는 n-1이고 B의 원판은 2였던 거죠. 자, 이런 애들을 쭉 더하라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이 곱한 값을 합치라 그랬으니까 이거를 시그마로 정리를 해볼게요. 시그마 k는 1부터 앞에가 1, 2, 3, n까지 가니까 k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n을 써야 되나? 자, n부터 시작인데 k가 들어가야 돼. K가 1부터 n까지 이 뒤에 곱해지는 숫자도 움직인단 말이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n.
n-1, n-2까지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이 첫 번째 자리는 k고 여기는 n 더하기 1에서 k를 빼면 어떨까요? K가 1이었을 때는 n이 되고요. K가 2였을 때는 n 빼기 1이 되고요. K가 3이었을 땐 n 더하기 1 빼기 3이니까 n 빼기 2가 되잖아. N까지 가면 여기 n이 없어지면서 1에서 끝나겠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녀석을 정리해서 답으로 써주면 되는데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마이너스 k제곱에 n 더하기 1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6분의 m, n 더하기 1, 2n 더하기 1인 거고요. 더하기 n 플러스 1에다가 2분의 n, n 더하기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n 더하기 1 묶어주고요. n 묶어줄게요. N, n 더하기 1, n, n 더하기 1 이렇게 묶어줄게요. 그럼 남은 것은 마이너스 6분의 2n 더하기 1이고요. 여기는 6분의 3n 더하기 3이 됩니다. 그럼 이 뒤에 나오는 괄호는 6분의 n 더하기 2가 되니까 정리 다 하면 6분의 n, n 더하기 1, n 더하기 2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